트로트. 그동안 전통적이고 고전적인 이미지를 가졌던 이 장르가 이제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의 대담한 도전과 독특한 매력이 더해지면서 트로트는 더 이상 어르신들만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대세 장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떠오르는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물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의 열정과 카리스마가 폭발하는 무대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그럼 칠 위부터 일 위까지의 순위를 한 명씩 파헤쳐볼까요? 칠 위 김태연. 트로트의 신동이자 혁명적인 스타. 김태연은 단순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갈 혁명적인 존재로 이제껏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빠른 성장, 그녀의 목소리에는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저 달콤하고 매끄럽다고만 할 수 없는 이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김태현이 전 국민의 시선을 끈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티비조선의 내일은 미스트롯에서의 출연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어린 나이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실력으로 트로트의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가창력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더 에너지 넘치고 활기찬 무대를 꾸미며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소녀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넘어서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는 김태현이 이끌어갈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김태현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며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곡은 그야말로 신선함의 연속. 고유의 트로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다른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김태현의 열정적인 모습은 그녀의 팬들을 더욱 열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김태현의 음악적 역량은 더 폭넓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트로트의 틀을 넘어 대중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을 김태현의 미래가 기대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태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비해 성숙한 무대 감각과 뛰어난 노래 해석력을 지닌 김태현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며 더 큰 무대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대중음악의 거대한 흐름을 이끌어가는 주역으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창적인 색깔을 확고히 다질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혁명적인 선율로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김태현은 트로트의 틀을 완전히 깨고 대중음악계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밝고 친근한 매력은 음악 외적인 분야에서도 큰 활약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빛을 발할 것입니다. 김태현이 이끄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무엇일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녀가 펼칠 음악과 공연, 새로운 도전들은 모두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김태현은 이미 단순한 신동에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의 장르를 넘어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을 사로잡으며 음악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김태현의 성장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빠른 속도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저 기대감을 갖고 그녀의 행보를 지켜보면 그동안 보지 못한 놀라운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김태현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며 그가 열어갈 트로트의 세계는 이미 새로운 역사로 기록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육 위 정동원. 감성과 가창력의 완벽한 조화. 정동원, 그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닙니다. 그는 바로 트로트의 차세대 황태자로 떠오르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하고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어린 나이에 맞지 않는 가창력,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여유와 안정감은 이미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단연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성장은 그 누구보다 뚜렷하게 눈에 띕니다. 처음에는 귀여운 소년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갖춘 성숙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가 선보이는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세련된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이로 인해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통할 수 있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본격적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계기는 바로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에서의 놀라운 활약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선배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독보적인 실력을 뽐내며 트로트 신동으로 자리 잡은 그는 그 후 연이어 매진되는 콘서트와 팬미팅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가 공연을 할 때마다 관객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울리는 능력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뛰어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정동원의 무대는 그야말로 관객과의 소통과 교감을 중시하며 노래 한 곡 한 곡에서 감동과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하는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의 예상되는 행보는 더 이상 국내에서의 활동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정동원은 이제 한국 트로트계에 대표하는 젊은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가 선보일 음악과 무대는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 장악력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팝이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정동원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새로운 모습으로 세계 무대를 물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정동원은 음악 외적인 분야에서도 큰 잠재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예능감과 친근한 매력은 이미 다양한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하며 연령층을 불문하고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는 연기, 광고 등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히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정동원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며 그의 도전과 성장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이콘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동원은 단순히 어린 신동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하고 강렬한 감동을 전달할 것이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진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과 변화를 지켜보는 일은 그 무엇보다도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오 위 오유진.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오유진, 이 이름을 듣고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트로트 하면 아직도 고전적인 이미지를 떠올리기 쉽지만 오유진은 그 모든 선입견을 뛰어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스타로 급부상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의 차원을 넘어 그 깊이를 듣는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전달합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마치 마법처럼 관객을 매료시키고 그 에너지로 모든 이들을 압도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오유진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그녀의 음악적 혁신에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깨고 전통과 현대적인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해내며 독창적인 스타일을 창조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고유한 감성과 멜로디를 유지하면서도 최신 음악 트렌드를 섬세하게 반영하여 세련된 사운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정받을 준비가 된 아티스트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음악은 이제 젊은 세대와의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벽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각종 음악 경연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올라 그 실력을 확실히 입증해왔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언제나 폭발적이며 무대마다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 덕분에 그녀는 순식간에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에서 주목받는 신예 스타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오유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 디지털 시대에 걸맞은 무대 매너와 스타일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패션 감각과 독특한 스타일을 통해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트로트의 트렌드세터로 불릴 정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체에서 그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낼 것입니다. 유명 작곡가 및 프로듀서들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앨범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되며 그녀의 음색과 가창력은 어떤 장르의 곡에서도 빛을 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 콘서트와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과 더욱 활발히 소통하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쥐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점은 오유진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 자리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예능, 광고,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매력을 발산하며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현대적 해석을 넘어 음악과 스타일, 예술과 문화를 융합한 전방위적인 아이콘으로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유진은 트로트를 넘어 글로벌 음악씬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과 끊임없는 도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트로트를 재정의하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그녀의 행보를 지금 바로 지켜보세요. 오유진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사 위 송가인. 트로트의 예술적 아이콘으로 변신. 송가인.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녀를 모를 수 없을 것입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는 것 이상으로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그녀가 일으킨 음악적 혁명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대중음악의 흐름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송가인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는 더 이상 나이 든 사람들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대중적인 장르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이루 말할 수 없이 풍부하고 강렬합니다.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만으로도 감동을 주며 그녀의 목소리에는 언제나 감정을 실어 전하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그 어떤 가수와 비교해도 송가인의 목소리에는 그 어떤 감정도 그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한 많은 대동강, 엄마의 마음 등의 명곡을 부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녀의 음악 속에서 자신의 삶을 떠올리며 울고 웃습니다. 송가인이 티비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뛰어난 가창력은 그녀를 단번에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 순간 송가인은 트로트의 여왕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그녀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중문화의 선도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무시무시할 정도로 광범위하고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 프로그램은 항상 큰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송가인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그 방송은 대박이 나는 법. 이미 그녀의 입담과 개그 감각, 그리고 예능감도 탁월하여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존재만으로도 웃고 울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송가인은 어떤 성과를 이룰까요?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송가인은 음악, 예능, 광고, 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앞으로도 그 범위를 더욱 넓혀갈 것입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이천이십오 년을 넘어서 한국 음악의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과 그녀의 매력은 이제는 전 세계를 향해 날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송가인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사람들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스타를 넘어서 그녀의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 새로운 음악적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진정한 혁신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녀의 존재감은 여전히 강력할 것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적 세계는 우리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송가인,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여왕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을 대표하는 가장 큰 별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삼 위 김다현. 세대 초월한 공감력의 천재 김다현. 트로트의 기적소녀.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 아닌 세대를 초월한 음악의 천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녀의 맑고 청한 고음은 마치 천상의 목소리처럼 청중의 가슴 깊숙이 파고들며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무대 위에서 김다현의 모습은 마치 프로페셔널 그 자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무대 매너는 성숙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을 매료시킵니다. 김다현의 인생을 바꾼 순간은 단연 티비조선 미스트롯에서의 전설적인 활약.
그곳에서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벽을 허물며 예술적 깊이를 자랑하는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많은 선배 가수들과 견주어도 손색없는 실력을 발휘하며 경쟁자들 사이에서 단연 돋보였습니다. 트로트의 기적소녀라는 별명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단순히 음색에 그치지 않습니다. 김다현은 감정을 노래 속에 실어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무대에서 그녀는 마치 하나의 이야기처럼 감동을 전합니다. 청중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그녀는 노래가 끝난 뒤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는 감정을 선사합니다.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김다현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강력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성과만 봐도 그녀의 미래는 이미 확고하게 다져졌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어린 가수라는 한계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거듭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적 진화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젊은 세대와도 강력한 연결고리를 형성하며 트로트 장르의 전 세계적 인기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다현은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열쇠를 쥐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클래식, 심지어 현대적인 팝의 요소도 품고 있습니다. 이 다채로운 스타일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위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녀는 더 많은 무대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큰 인기를 끌며 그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또한 김다현은 트로트 음악 외적인 활동에서도 그 가능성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예능, 광고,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의 자연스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녀의 성실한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이어갈 것입니다. 김다현, 그녀는 단순히 어린 트로트 신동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의 성과를 발판 삼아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그 이후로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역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눈부신 그녀의 미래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 위 전유진. 트로트의 진정한 아이콘 전유진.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의 전설을 재편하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트로트의 깊이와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며 단지 곡의 멜로디를 넘어 감동을 전달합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감정의 바다를 헤엄치는 듯한 섬세함을 보이며 관객과 완벽한 교감을 이끌어냅니다. 그녀의 목소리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이야기처럼 청중의 가슴 속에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성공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전유진은 여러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이미 대중과 트로트 전문가들에게 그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녀는 단지 유망한 신예가 아니라 이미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동을 고스란히 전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전유진의 음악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세대를 넘나들며 클래식 트로트 팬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녀는 트로트를 재정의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클래식, 발라드, 퓨전 장르와도 결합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 세계 음악 시장으로도 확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의 뛰어난 보컬과 감성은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유진은 한국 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올려놓을 중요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음악 외적인 활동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매력은 단순히 음악에 그치지 않으며 그녀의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는 광고, 예능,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서 중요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녀는 단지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현대 트로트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는 아티스트로서 영향력을 끼칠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녀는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을 선보이며 그 과정에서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앨범과 공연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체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그녀의 도전과 성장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트로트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일 위 홍지윤. 트로트의 혁명적인 미래. 여러분, 지금부터 주목해야 할 트로트계의 초신성, 바로 홍지윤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가 아니라 이미 그 이름만으로도 트로트의 미래를 가늠할 수 있는 중대한 인물입니다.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파워풀한 목소리, 그리고 전혀 예상을 벗어난 무대 장악력.
홍지윤의 등장으로 트로트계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이동 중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귀에 감기는 그저 그런 트로트가 아니에요. 그녀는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며 관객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야말로 트로트의 열정적인 화신. 홍지윤은 내일은 미스 트롯을 통해 단숨에 그 존재감을 알리며 방송에서 단번에 일 위를 기록했던 그녀의 독보적인 실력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답고 감미로운 목소리를 가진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그녀만의 카리스마를 뽐내며 관객들을 끌어당깁니다. 그 신비한 매력은 무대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대로 느껴집니다. 모든 방송에서 그녀는 빛나는 스타로 등장하며 그녀의 자연스러운 친근함과 뛰어난 예능감은 보는 이들을 매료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홍지윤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하게 확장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홍지윤은 해외 팬들까지 사로잡으며 트로트를 전 세계로 퍼뜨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가 혼합되어 새로운 차원의 트로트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예술적 비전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서 음악과 패션을 넘나드는 독보적인 브랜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트로트계에서 차세대 스타로 불리며 그녀의 음악적 실력과 스타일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앨범과 독창적인 퍼포먼스는 음악계를 발칵 뒤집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 과정에서 보여줄 파워와 열정은 전례 없는 스케일로 발전할 것입니다. 홍지윤의 미래는 여러분 정말 대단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밝습니다. 이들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앞으로의 발전을 기대해 봅시다.